윤주야, 연말인데 너도 한잔해. 괜찮아. 나 신경 쓰지 말고 너네나 실컷 마셔. 아유, 너 또 그 생각나서 그래? 그러고 보니 윤주 예전에 그 일 있고 나서부터 한 번도 술 마신 적 없는 것 같아. 힘들겠지만 지난 일은 그만 잊어버리고 맥주 한 잔 정도는 안 취하니까 같이 마시자. 그래. 나는 원래 밥은 굶어도 술은 안 거른다라고 외칠 정도로 술 없이는 못 사는 애주가였다. 그렇게 평생 술에 환장하며 살 것 같았던 내가 몇 년 전 끔찍한 일을 겪고 난 후 술을 끊게 되었는데 때는 2년 전 학교 근처 원룸에서 자취를 하고 있을 때 겪었던 일이다.
어제 친구 생일이라 친구들 만나러 간 거라니까 왜 사람 말을 못 믿어?
그럼 휴대폰은 왜 꺼놓은 거야? 너 혹시 나 몰래 그놈이랑 다시 만나는 거 아니야?
아, 제발 그만해. 오빠 그거 병이야, 정신병.
아, 미친 것들. 쉬는 날이라 잠 좀 더 자려고 했더니 왜 또 싸우고 난리야. 옆집엔 20대 중반으로 보이는 여자 한 분이 살고 있는데 주말만 되면 항상 그녀의 집엔 그녀의 남친이 찾아온다. 자기야, 아까 소리 질러서 미안해. 오빠, 난 오빠밖에 없는 거 알잖아. 그러니 제발 의심 좀 하지 마. 알았어. 아깐 죽어라 싸우더니 뭐야? 둘이 싸우고 화해하고를 반복하는데 우리 건물은 방음에 취약한 건물이라 옆집 대화 소리도 바로 내 앞에서 말하는 것처럼 아주 잘 들린다. 그래서 난 옆집 커플의 이름과 좋아하는 음식, 성적 취향 등 별로 궁금하지도 알고 싶지도 않은 TMI까지 어느새 다 알게 되었는데 그때까지만 해도 그 둘은 그냥 평범한 커플인 줄 알았다. 그런데
야, 너 지금 백수라 돈도 없을 텐데 이 가방이랑 신발은 어디서 났어?
야, 던지지 마. 이거 선물 받은 거란 말이야.
이 비싼 걸 여자가 사줬을 리는 없고 분명 남자가 사줬겠지. 어떤 놈이야? 어떤 놈이 사줬어?
아, 이거 아빠가 사준 거야.
아, 또 시작이다.
이 미친년은 입만 열었다 하면 거짓말이야. 어? 칼 어딨어? 진짜 확 죽여버릴까?
무섭게 왜 이래?
아, 칼 가지고 뭔 짓을 하려고? 언제부터인지 옆집에선 격한 싸움이 종종 일어났는데 그럴 때마다 남성은 분노를 못 참고 자기 여친에게 죽이겠다는 협박까지 해댔다. 그때 난 정말 무슨 일이라도 생길까봐 무서워서 경찰에 신고도 해봤지만
정말 괜찮으세요? 어디 다친 곳은 없죠?
네, 정말 별일 아니에요. 그냥 남친이 자꾸 반찬 투정을 하길래 제가 너무 화가 나서 그냥 사소한 걸로 좀 다퉜을 뿐이에요.
죄송해요. 괜히 별것도 아닌 걸로 시끄럽게 해서.
경찰이 올 때마다 옆집 여자는 그냥 별일이 아니라며 사소한 말다툼이었다고 둘러댔다. 뭐야, 괜히 신고했나?
내 전화 왜 안 받는 거야? 빨리 문 좀 열어봐!
우리 이제 그만 만나기로 했잖아. 제발 찾아오지 말라고.
내가 잘못했어. 두 번 다시 안 그럴게. 제발 문 좀 열어줘.
아, 짜증나. 이사를 가든가 해야지. 아. 남자는 매일 저녁만 되면 수시로 찾아와 문을 열어줄 때까지 버텼지만 이미 마음이 떠난 여자는 절대 문을 열어주지 않았다.
야, 너 진짜 1억이야? 잠깐 10분만, 10분만 대화 좀 하자고. 그것도 안 돼?
그러던 어느 날, 안녕, 조심해서 들어가. 야, 너 또 버스에서 잠들었다가 종점까지 가지 마라. 정신 똑바로 차려. 아, 나 그 정도로 안 취했어. 너네들이나 조심해.
에치! 어, 추워. 칼바람이 불던 추운 겨울, 불금이라 친구들과 만나 한잔하고 집으로 돌아왔는데, 어? 왜 이러지? 그날 술김에 실수로 옆집을 우리 집으로 착각하고 말았다. 헉, 뭐야, 우리 집 아니네? 그런데
전화해도 안 받더니 지금까지 어떤 놈이랑 놀다가 이제 오는 거야? 술 냄새 나는 거 보니 둘이서 술까지 마셨나 보네.
아, 사람 잘못 보셨...
너한테 몇 번이나 기회를 줬는데 내가 그렇게 우스워?
제발 저 좀 도와주세요!
어?
아, 살려주세요!
아이, 문 열어! 문 안 열어? 괜찮으세요?
경찰에 신고 좀 해주세요.
아, 네!
날 자신의 여자친구로 착각하고 흉기를 휘둘렀던 그 남성은 몇 분 뒤 신고를 받고 도착한 경찰들에게 붙잡혔다. 그리고 그날 그의 여자친구 역시 외출하고 늦게 돌아왔는데 만약에 그날 그 여자가 조금만 더 일찍 집에 도착했었다면 아주 끔찍한 일이 일어날 뻔했다. 아이, 추운데 나오지 말라니까.
걱정돼서. 야, 그나저나 목도리라도 좀 하고 다녀. 춥게 그게 뭐냐?
나 오늘도 술 안 마시고 주스 마셨다?
아, 잘했어.
내 눈앞에 있는 이 남자가 아니었다면 난 지금 이곳에 없겠지?